아버지는 몇 년 전부터 고혈압약을 드시기 시작하셨다. 처음에는 큰 걱정을 하지 않았다. 나이 들면 다 먹는 약이지 뭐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달라지는 게 눈에 띄었다. 예전 같으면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뒷산을 가볍게 걸으시고 집에 와서는 신문도 읽고 라디오도 들으시며 하루를 시작하곤 했다. 그런데 약을 먹고 난 뒤부터는 몸이 늘 무겁고 피곤하다며 아침부터 거실 소파에 앉아 있는 시간이 길어졌다. 가족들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 줄 알았다. 하지만 점점 달라지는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무거워졌다. 식탁에 앉아도 예전처럼 맛있게 드시는 모습이 아니었다. 밥숟가락을 몇 번 뜨다가도 금세 젓가락을 내려놓고는 입맛이 없네 하셨다. 엄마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다. 당신 왜 그래요? 요즘 따라 밥도 잘 안 드시고. 아버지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다. 괜찮아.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하지만 가족들은 알았다. 그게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는 걸. 아버지가 고혈압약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달라졌다는 걸. 그 전에는 친구들과의 약속도 자주 나가셨다. 장기도 두고 동네 체육관에서 가볍게 배드민턴도 치셨다. 하지만 요즘은 전화가 와도 귀찮다며 잘 나가지 않았다. 나가면 피곤해. 그냥 집에 있을래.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할 말이었다. 하루는 손자가 찾아와서 같이 공원에 가자고 졸랐다. 할아버지, 우리 놀이터 가요. 예전 같으면 벌써 자리에서 일어나 그래. 우리 손자랑 같이 가야지 하셨을 텐데 그날은 한참을 망설이시더니 결국 이렇게 말씀하셨다. 오늘은 힘들다. 다음에 가자. 그 말을 듣는 손자의 얼굴이 금세 시무룩해졌다. 그 모습을 보는 가족들의 마음도 무거워졌다. 밤이면 더 힘들어 보였다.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는 날이 많아졌다. 새벽녘에 거실불이 켜져 있어 나가보면 아버지가 소파에 앉아 계셨다. 잠이 안 와. 짧게 대답하시지만 표정에는 피곤과 답답함이 그대로 묻어 있었다. 몸이 무겁고 늘 피곤하니 낮에는 의욕도 없고 저녁에는 불면증까지 겹치니 악순환이 계속됐다. 엄마는 속이 타들어갔다. 당신 약을 먹고부터 너무 달라졌어요. 병원에 다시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는 손사래를 치셨다. 괜찮아. 다들 이렇게 사는 거지.
괜히 나만 유난 떨고 싶지 않아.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가족들은 아버지가 달라진 걸 똑똑히 보고 있었다. 무엇보다 달라진 건 아버지의 표정이었다. 늘 활기차고 씩씩하던 모습은 사라지고 하루 종일 피곤한 기색에 말수도 줄었다. 예전에는 손주들 재롱을 보면서 박장대소하시고 가족들끼리 모이면 먼저 분위기를 띄우던 분이었다. 그런데 요즘은 웃음이 사라졌다. 그저 앉아서 조용히 가족들의 대화를 듣기만 하고 이따금 피곤하다는 말만 반복하셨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다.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식을 하러 나갔다. 평소라면 아버지가 제일 먼저 메뉴를 고르고 오늘은 내가 한턱 쏠게 하시던 분이었는데 그날은 음식이 나오자 젓가락만 만지작거릴 뿐 거의 드시질 않았다. 입맛이 없어. 그냥 조금만 먹을게. 가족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그저 억지로 웃음을 지었다. 하지만 모두가 마음속으로 느꼈다. 예전의 아버지가 아니구나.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도 줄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대화가 끊겼다. 예전에는 뉴스를 보다가도 의견을 말하며 가족들과 이야기를 이어가곤 했는데 요즘은 그냥 조용히 화면만 바라볼 뿐이다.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그 눈빛에는 지친 기운이 가득했다. 손주가 물었다. 할아버지, 왜 요즘 안 웃어요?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했다. 그냥 머리를 쓰다듬어 줄 뿐이었다. 예전 같으면 손주의 말에 농담도 하고 장난도 쳤을 텐데 이제는 그런 기운조차 없어 보였다. 엄마는 가끔 혼잣말처럼 말했다. 우리 집 가장이 이렇게 변하니까 집안 분위기까지 달라졌네. 그 말이 뼈에 사무쳤다. 아버지가 웃음을 잃으니 가족 모두의 웃음도 줄어들었다. 아버지는 자신도 알고 있었다. 예전과 달라졌다는 걸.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하지만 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불안이 있었다. 약을 끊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대로 버티자니 삶이 너무 힘들다. 그래서 더 침묵하게 된 것이었다. 내가 이렇게 늙어가나 보다. 이제 예전처럼은 못 살겠지. 체념 섞인 말이 가끔 흘러나왔다. 그 말에 가족들은 마음이 무너졌다. 하지만 정작 아버지를 위로할 방법은 마땅치 않았다. 그저 옆에 있어주는 것밖에 없었다. 아버지는 점점 일상을 잃어갔다. 좋아하던 산책, 친구들과의 모임, 손주와의 놀이터 나들이, 가족과 함께 웃던 식탁 하나둘 사라지고 있었다.
그 빈자리는 고요와 침묵, 그리고 피곤함으로 채워졌다. 아버지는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셨다. 거울 속에는 예전의 자신과는 다른 사람이 서 있었다. 활기가 사라지고 어깨가 축 처진 모습, 웃음 대신 무표정이 가득한 얼굴. 그 순간 아버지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내가 이렇게 늙어버린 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 그때 곁에서 엄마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당신 요즘 너무 달라졌어요. 우리 손주들도 할아버지 웃는 얼굴 보고 싶어 해요. 나도 예전처럼 같이 걷던 당신이 그리워요. 그 말에 아버지는 고개를 떨구셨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스스로에게 화가 났다. 이렇게 무너져버린 자신이 너무 싫었던 것이다. 며칠 뒤 가족들이 함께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눴다. 아빠, 약을 먹는 건 필요하지만 생활 습관도 같이 바꿔보면 어떨까요? 산책을 조금이라도 다시 시작해보면 어때요? 아버지는 처음에는 손사래를 쳤다. 몸이 무거워 죽겠는데 무슨 산책이야. 하지만 가족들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결국 마음을 조금 열었다. 그래, 뭐 조금씩이라도 해보자. 처음에는 힘들었다. 집 앞 골목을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웠다. 역시 안 되겠네. 아버지는 포기하고 싶었다. 그런데 옆에서 손자가 작은 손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다. 할아버지, 우리 조금만 더 가요. 제가 잡아줄게요. 그 말에 아버지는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힘들었지만 손자의 눈빛이 아버지를 붙잡았다. 그날 밤 아버지는 오랜만에 깊이 잠을 잤다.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웠다. 그리고 다음 날 다시 짧은 산책을 나섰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거리를 늘려갔다. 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 몸이 조금씩 달라졌다. 숨이 차던 게 덜해지고 다리의 무거움도 줄어들었다. 무엇보다 마음이 달라졌다. 내가 아직도 할 수 있구나. 그 생각이 아버지의 표정을 바꿔놓았다. 가족들도 변화를 느꼈다. 아빠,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아버지는 대답 대신 미소를 지었다. 예전처럼 크게 웃지는 않았지만 분명 달라진 웃음이었다. 엄마는 그런 아버지를 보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제야 조금 우리 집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네. 며칠 후 아버지는 오랜만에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 요즘 조금씩 다시 걷기 시작했어. 우리도 한번 보자. 그렇게 다시 모임에도 나가기 시작했다. 친구들이 놀라며 말했다.
야, 너 얼굴이 달라졌다. 예전 같아졌다. 아버지는 쑥스럽게 웃으셨다. 식탁에서도 변화가 나타났다. 예전에는 몇 숟가락 뜨고 내려놓던 분이 이제는 끝까지 밥을 다 드셨다. 손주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웃기도 했다. 할아버지, 요즘엔 왜 자꾸 웃어요? 손자의 물음에 아버지는 대답했다. 웃고 싶어지니까 그렇지. 이제는 살 것 같거든. 가족들은 그 말을 들으며 울컥했다. 단순히 산책 몇 걸음 시작했을 뿐인데 그 작은 변화가 아버지의 마음까지 바꿔놓은 것이다. 아버지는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고혈압약 부작용 때문에 내 인생이 끝난 줄 알았다. 하지만 아니더라. 아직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고 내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더라. 그 말에 가족 모두의 눈가가 젖었다. 이제 아버지는 매일 아침 손자와 함께 동네 공원을 걷는다. 그 길은 특별하지 않다. 그냥 평범한 골목길이고 작은 공원일 뿐이다. 하지만 아버지와 가족들에게는 그 길이 희망의 길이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꾼다. 아버지의 이야기가 바로 그 증거였다. 약 하나 때문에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아버지는 다시 일어섰다. 가족의 응원과 작은 습관의 변화가 아버지의 삶을 다시 빛나게 한 것이다. 아버지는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예전에 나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내가 다시 찾으면 되는 거야. 아직 늦지 않았어. 여러분, 혹시 지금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부작용 때문에 혹은 나이 때문에 예전에 자신을 잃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아버지의 이야기를 기억해 주세요. 작은 용기 하나, 작은 변화 하나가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다시 웃음을 찾았듯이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 웃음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희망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바로 지금 다시 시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